오늘의 주제는 너 살아봤자 인간 쓰레기라고 하는 주제로 칼럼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방송 뉴스의 서울 가정법원의 이런 판결 보도를 듣고 세상에 별별스러운 이혼도 다 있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둔 가정주부 김모 씨는 아들이 초등학교 입학 전부터 자기 기대치에 미치지 못한다는 이유로 가혹하게 학대를 했습니다. 아들 성적이 원하는 수준에 오르지 않자 수시로 인격 모독적인 발언을 서슴지 않았고 숱하게 닥달했습니다. 김 씨가 아들에게 퍼부은 욕설 중에 넌 살아봤자 인간 쓰레기니 나가 죽어라. 이 말은 누가 들어도 정말 끔찍하게 느끼지 않을 수 없는 말입니다. 이뿐 아니라 성적이 오르지 않을 때는 책상을 톱질하고 침대 매트리스를 세워 잠을 못 자게 했습니다. 아내의 이런 모습을 지켜보던 남편은 아들을 전문 상담사에게 보냈고 격분한 아내는 2008년부터 남편에게 밥상도 차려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에 남편은 서울가정법원에 이혼 청원을 했고 가사 3부에서는 두 사람의 이혼을 인정하면서 혼인 파탄 책임을 물어 아내인 김 씨에게 남편에게 이자료 1천만 원과 재산분할권 1억 4천만 원을 지불하라고 판결을 했습니다. 강남의 교육열이 높기로 유명하다지만 이 정도까지라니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다. 이런 어머니들의 행태를 한비자는 자모 유폐자, 어진 어머니에게 몹쓸 자식이 나온다란 매우 역설적인 말을 후인들에게 남겼습니다. 사실 요즘 심심치 않게 사용되는 맘마보이라는 말도 같은 의미일 것입니다. 엄마 아빠 날 이해해 주세요 라는 그래서 많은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달라는 것을 덮어놓고 다 주지 마세요. 내가 무엇을 달라고 할 때 그것이 꼭 필요해서가 아니라 얼마나 주는지 시험해보고 싶어서입니다. 줄곧 나에게 명령만 하지 마세요. 명령조로 말할 때보다 간접적으로 암시할 때 나는 더 빨리 응답한답니다. 약속을 지켜주세요. 좋은 약속이든 나쁜 약속이든 상을 주겠다고 하셨으면 꼭 잊지 말고 주셔야 하고 벌을 준다고 하셨으면 벌을 꼭 주세요. 나를 남과 비교하지 마세요. 특히 형이나 동생과 나를 비교하지 마세요. 만일 나를 더 착하다거나 똑똑하다 말하시면 누군가 상처를 받습니다. 내가 나를 못됐다거나 바보처럼 말하면 내가 상처를 입습니다. 내가 혼자 할 수 있을 만큼 내게 일을 맡겨주세요. 그래야 그 일을 하면서 내가 배우고 자란답니다. 나를 위한다고 모든 것을 다 해주시면 나 혼자 할 힘을 잃고 맙니다.
나의 잘못을 남 앞에서 지적하지 마세요. 그거보다도 남들이 없을 때 어떻게 하는 것이 더 나은 방법인지 차근차근 가르쳐 주세요. 제발 나에게 소리 지르지 마세요. 그러면 나도 마구 소리치게 됩니다. 소리 지르는 버릇은 어른이 될 때까지 계속된다고 합니다. 내가 결혼하고 직장을 가진 뒤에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는 볼품없는 어른이 되는 것을 원치 않으시겠죠. 나에게 거짓말을 하지 마세요. 저도 어른들의 거짓말을 안답니다. 또 부모님의 체면을 살리기 위해 나에게 거짓말하도록 기회를 주지 마세요. 그 경우 부모님의 마음을 편할지는 몰라도 나의 마음은 오랫동안 편치 않습니다. 내가 어떤 잘못을 저질렀을 때 왜 그런 일을 했느냐고 따지지 마세요. 사실은 나도 왜 했는지 모르고 한 일이니까요. 나에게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가령 내가 배가 아프다고 했을 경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나는 무엇을 하고 싶지 않거나 가고 싶지 않을 때 가끔 꾀병을 부릴 때가 있으니까요. 맹모 삼천지교를 아시나요? 맹자의 어머니는 맹자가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었지 자기 생각대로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